오늘은 에베소서의 열두 번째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즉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존귀한 신분을 가진 자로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증명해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를 증명한다는 것이 어렵죠. 만약 우리가 이 일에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떨어지거나 혹은 거기에 따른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두렵게 하거나 혹은 우리가 어떻게 일을 행할 수 있을 것인지 두려워하며 전전긍긍하도록 만들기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을 증명해 나가는 것은 마땅한 것인데 우린 여기에 대해서 큰 어려움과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아내와 남편이, 부모와 자녀가, 주인과 종이라는 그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이 각각의 입장에서는 때로는 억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이 사람의 말대로 저 사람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며 복종한다는 것이 비합리적으로 여겨지고 오히려 나의 처지와 형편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것으로 이해되기 때문입니다. 어느덧 우리에게 말씀은 현실과는 동떨어진 믿음 따로 현실 따로 분리하는 것이 익숙해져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처럼 말씀이 우리의 현실 세계를 온전히 담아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착각과 오해입니다. 만약 이것을 서로 간에 지켜야 하는 법으로서 생각한다면, 즉 아내와 남편이, 부모와 자녀가, 주인과 종이 서로 간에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법과 윤리와 도덕의 개념으로 성경을 읽는다면 당연히 이것을 행할 수 없죠. 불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생활 지침서가 아니고 도덕책이 아니고 법전이 아닙니다. 말씀은 다른 나, 사람과 나와의 그 관계를 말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그리스도와 나라는 관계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신 것처럼이 먼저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심이 먼저였다는 것이죠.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뜻에 온전히 따르셨던 것이 먼저였습니다. 종들이 상전에게 순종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이 먼저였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알고 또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사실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남편이 존경스럽지 못할지라도, 내 아내가 사랑스럽지 못할지라도, 혹은 주인이 불합리한 명령을 내리고 종이 게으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말씀을 순종하며 복종하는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즉 말씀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섬김과 그 모든 것 안에서 먼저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람이 순종할 가치가 있느냐, 그 명령이 합리적이냐, 이러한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뒤로하고 오늘 우리의 순종과 삶이 결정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셨던 예수님처럼 그 부당한 폭력과 그 억울한 재판과 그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지고 걸어가셨던 우리 주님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닮아가야 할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순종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에 대한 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충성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가능한 것이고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이 전혀 비합리적이거나 내가 따를 수 없는 그 어떤 말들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변화시켜 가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과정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어떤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바울이 이 말씀을 왜 할까요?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 부모가 자녀를 이해하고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며 주인이 종을 긍휼히 여기는 것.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그 세상의 원리와 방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와 뜻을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의 의지와 순종과 그 모든 노력들이 필요하지만 그에 앞서 전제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계십니까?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시죠. 십사 절 이하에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이죠. 이러한 무장들이 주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한 그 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어떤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지 아마 다른 여러 설교에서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약간 다른 각도에서 동시에 지금까지 그 말씀드린 그 관점을 따라 왜 이토록 그 전신갑주가 우리에게 필요한지, 왜 이토록 그 충분한 무장들이 우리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성품과 방법대로 이 세상을 따라가는 것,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매우 어려운 사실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왜 어렵습니까? 단순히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외부적인 박해와 핍박과 그 공격으로 인하여 이 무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날 우리가 북한이나 또는 중동과 같은 그런 종교의 자유가 없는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대한민국과 호주에서 살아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죄로 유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 따로 현실 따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유혹으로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서는 마귀의 간계, 영어로는 devil's scheme이라고 하죠. 이 유혹이라는 것이 우리 눈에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것이라고, 사단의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아니죠. 세상은 누구나 그렇게 하고 있다고, 이 정도쯤은 괜찮다고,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이란 환경은 그리스도인이든지 불신자이든지 동일하게 살도록 요구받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또 다른 특별한 혜택을 받지 못하죠. 우리 역시 학교를 다니고 직장 생활을 하고 땀 흘려 수고하고 일함으로 우리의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기도하고 시험 보면 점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기도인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연구하지 않는데 장사가 잘 되지 않고 교통사고와 같은 그 위험한 일들이 알아서 피해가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에 심은 대로 거둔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다른 원리와 방법으로 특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정해진 질서와 방법을 따라 살아가도록 요구받고 있죠. 즉 세상과 세상에서 사는 일 자체가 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유혹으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과 불신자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까? 불신자들도 우리와 마찬가지 땀 흘려 수고합니다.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더 풍족한 삶을 위하여, 다른 사람들보다 더 배불리 먹고 편안한 삶을 위하여 그들도 열심히 땀 흘리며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것에 필요한 것이 돈이고 그것을 목표로 하고 살아가는데 이 모든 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언제나 기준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이죠. 때로는 편법으로, 때로는 걸리지만 않는다면 모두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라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서 자신만이 세운 기준을 때로는 이쪽으로 저쪽으로 옮겨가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고 쟁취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은 세상과 환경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노력하고 똑같이 땀 흘리고 똑같이 희생했지만 그 변하지 않는 기준으로 말미암아 조금씩 조금씩 뒤처지고 억울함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 혹은 더 풍족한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목적으로 하죠. 돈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 돈이 있어도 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가치로 얻을 수 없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어릴 때 주일학교 시간에 이런 찬양을 배웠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어디죠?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인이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 존재입니까? 우리의 목적은 이 세상에 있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영생에 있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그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그 어울리는 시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명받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인생에서 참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습니다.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습니다. 부유함을 경험할 때도 있고 가난과 어려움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기도 하고 왜 내버려 두시는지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진 우리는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또한 오늘 우리 삶에서 적용해 나가는 사람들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됩니까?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요셉이 감옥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그것이 형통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쓰고 달고 맵고 그 여러 가지 맛들이 모여서 그 우리의 인생이 되었을 때에 그 속에서 더 큰 것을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겉사람은 후패할지라도, 우리의 겉모양은 낡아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고 얻어야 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오늘의 시간을 그 영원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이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습니다. 다른 것에 잡혀 있죠. 처음에는 세상보다 뒤처진 것에 대한 억울함과 안타까움과 눈물이 있었는데 어느덧 세상을 닮아갑니다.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즐겁게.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점점 익숙해져 가죠. 지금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놓쳐버리면 큰일 나는 줄로 압니다. 주일에는 신자다운데, 교회에서는 성도다운데, 교회 밖을 나가면 세상의 지혜에 너무나 재빠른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디에 땅을 사야 되고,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고, 직원은 어떻게 부려야 되고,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해야 하고, 식이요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아는데, 막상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되는 그 기쁨의 근원, 그 자신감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어떤 환경과 어떤 위험으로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의 안정감과 평정심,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하던 사업이 잘못되었을 때에 따로 준비해 놓은 집과 통장과 땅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래도 괜찮을 거야 라고 여긴다면, 그런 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리스도인다운 것이 아니죠. 그런 것은 결코 우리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붙잡고 의지하는 것을 나 역시 붙잡으면서 그것으로 자신의 근거를 삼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가 고난을 경험하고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 어떠한 순간이라 할지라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 따로 현실 따로가 아니라 내가 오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이 말씀만 의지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며 동시에 우리 삶에서 드러나야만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막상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이 세상을 몰라서 그래. 세상을 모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 목사가 세상을 모르는 게 당연하죠. 잘 모릅니다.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얼마나 교활한지, 그들이 얼마나 뱀처럼 지혜로운지 모르죠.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바보가 될 수 있다는 경험들 잘 못 해봤습니다. 아마 세상에서 사기당하기 딱 좋은 사람이 목사들이겠죠. 하지만 목사가 세상을 모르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모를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세상을 섭리 가운데 다스리고 계시고 자기의 자녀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형통한 인생을 사는 것이 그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셔야 됩니다. 목사는 세상을 몰라가 아니라, 아직 세상을 잘 몰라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지혜를 나는 알고 있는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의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가 얼마나 풍성한지 나는 과연 깨닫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면 하루도 목숨을 연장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불안감이 있으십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합법적이냐 불법적이냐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직하게 돈을 벌고 합법적으로 모든 것을 얻었을지라도 세상이 말하는 그 기준에서 안정감이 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을지라도 과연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인생으로 과연 족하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 세상의 머리를 조아리고 세상에서 확보한 것으로 나의 안심을 삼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 여러분의 시간과 인생을 투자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를 몰아가고 있는 사단의 간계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시고 돈과 명예와 건강을 쫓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세상은 우리의 목숨을 연장하고 발버둥 쳐야 되는 그런 싸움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드러내기 위한 장소임을 믿음의 눈을 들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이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앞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우리에게 입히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유혹하는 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할 수 있도록, 얼마만큼이요? 능히, 충분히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은 이를 위하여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놀라운 축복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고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와 지체와 이웃들을 향하여 기도하시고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베푸시기 바랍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주님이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